온돌 가이드 시작합니다. 온돌 더 프라임은 강남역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가게는 오전 열한 시 반부터 해서 점심 영업도 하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콜키지 프리입니다. 대표 메뉴는 부채살이고요. 장점을 보면은 강남 한복판에서 이 가격에 콜키지 프리네요. 정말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저렴하게 즐기는 미국산 프라임 등급 소고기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을 보면은 아무래도 환기시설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럼 영상 감상하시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만 몰랐던 맛집 소개해드립니다. 회식 장소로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정말 가성비 짱이네요. 저렴하게 맛있는 소고기를 먹고 싶을 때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온돌은 합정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그 시작은 아산에 있는 목림정이라고 합니다. 서울에 또순이네 된장찌개가 있다면 아산에는 목림정의 돌판 된장찌개가 유명했다고 하네요. 그 돌판 된장찌개를 그대로 재현한 곳이 온돌인데요. 벌써 서울에만 다섯 개의 매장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전부 직영으로만 운영하기 때문에 고기나 요리의 품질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산 소고기를 두툼하게 정형해 씹는 맛을 잘 살렸고요. 마무리 식사는 기가 막히는 된장찌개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 젊은 층의 지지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사 인 기준으로 십만 원이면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점심시간에는 대기가 엄청나다고 하네요. 얼마 전에 온돌 일 주년 행사할 때 방문했는데요. 와인이 정말 미친듯이 저렴했습니다. 거의 소매점에서 구매하는 가격에 왕창 다 풀어버렸네요. 진짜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도 이 가격에 와인을 판매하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는 사월달에 방문했습니다. 요즘 미국 와인이 맛있어서 하나 주문해봤는데요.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구천 원이네요. 원래 정가는 구만 원이었습니다. 가성비 정말 너무 좋습니다. 아직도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반찬이 깔리고 고기와 같이 먹을 수 있는 양념들이 같이 나왔습니다. 땅콩 소스가 나오는 가게는 처음 봤는데요. 은근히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가운데 빨간 게 대박인데요. 새우젓을 양념해서 볶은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네요. 짭조름한 맛이 간을 더해주고 풍미도 잘 살려줍니다. 와사비는 정말 엄청나게 매웠습니다. 조금만 올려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푸짐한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가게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부채살과 점원 추천인 늑간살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세트로 주문했습니다. 식사까지 포함된 메뉴인데요. 가격이 정말 너무 저렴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가격에 강남 한복판에서 콜키지 프리를 한다는 것부터가 추천이네요. 고기는 단품으로도 주문이 가능한데요. 돼지고기 가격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제일 비싼 꽃등심이 백 그램에 만 이천 원 수준이네요. 한국에 소비되는 미국산 소고기는 대부분 초이스와 프라임 등급인데요. 온돌에서는 초이스 윗등급인 프라임 등급 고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프라임 등급의 고기는 스테이크 가게에서도 많이 사용하죠.
직접 만든 버터가 올라간 늑간살과 부채살이 나왔습니다. 버터는 파슬리와 마늘을 넣어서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미국산 소고기는 고기 맛이 조금 강한 편이라 이렇게 풍미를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버터에 고기를 구우니까 고기 굽는 냄새도 정말 작살이네요. 부채살은 두께가 두꺼워서 스테이크 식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부채살을 이렇게 두껍게 정형해서 굽는 가게는 여기가 처음이라고 하네요. 요새는 종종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부채살은 가운데 힘줄 때문에 딱히 선호하는 부위는 아닌데요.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구워서 먹으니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다만 지방질이 조금은 적은 부위라 소기름 맛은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안심처럼 미디움 레어 정도로 구워줄 때 후다닥 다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금만 웰던으로 구워줘도 엄청 즐겨질 수 있는 부위입니다. 육향 진하고 고기 맛이 상당히 진한 느낌입니다. 간이 안 되어 있어서 고기만 먹는 것보다는 새우젓이나 와사비와 같이 먹을 때 더 맛있네요. 독특하게 땅콩 소스에 찍어 먹으니 고소한 맛이 퍼지면서 부드러운 고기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깻잎에 싸먹어도 아주 맛있는데요. 이 조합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늑간살입니다. 늑간살은 말 그대로 갈비뼈 사이에 있는 고기라는 뜻인데요. 갈비살로도 많이 판매되는 부위입니다. 수량이 한정적이라 특수 부위로 취급되죠. 대부분의 늑간살은 조금 작게 잘라져서 나오는데 온돌의 늑간살은 정말 처음 보는 크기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크고 두툼하네요. 늑간살은 갈비뼈 부위의 고기라 기름기가 조금 많아서 살짝 웰던까지 익혀서 주시는데요. 사실 이 정도까지 익히니까 개인적인 입맛에는 조금 질기네요. 그리고 기름이 꽤 많이 나와서 야채가 소기름에 구워질 때 살짝 기름이 튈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남자들은 대부분 늑간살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저는 부채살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늑간살도 온돌에서 직접 만든 버터에 맛있게 구워주십니다. 미디움 웰던까지 구워주시네요. 기름기가 살짝 많기 때문에 와사비나 새우젓과 잘 어울립니다. 고기의 식감은 살짝 단단한 느낌인데요. 조금만 덜 구웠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부채살보다 기름이 많은 부위라 소기름의 고소한 맛은 좀 더 좋았던 부위였습니다. 잔뜩 나온 소기름에 구워진 야채도 늑간살 쪽이 훨씬 더 맛있었습니다. 점원의 추천으로 주문해본 돌판 계란찜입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온돌 더 프라임에만 있는 메뉴라고 하네요. 뭐 이런 계란찜이 있는 건지 정말 신기할 따름이네요. 계란을 몇 개나 썼는지 모르겠지만 돌판 가득 그냥 계란찜입니다. 어떤 비법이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주 독특하고 맛있는 요리였습니다. 특히 밥에 비벼서 먹으니 맛이 기가 막히네요. 차완무시처럼 부들부들한데요. 마늘 맛이 딱 좋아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기를 먹고 소고기 버섯 된장 전골이나 고추장 전골로 주문이 가능하지만 얼큰한 된장 전골로 바꿔서 주문이 가능하다고 해서 된장 전골로 주문했습니다. 온돌의 시작인 목림정도 된장찌개로 유명해서 살짝 기대를 했는데요. 생각보다 슴슴한 느낌입니다. 얼큰한 된장 전골이었지만 딱히 얼큰한 느낌은 거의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끓여야 맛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콩나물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 해산물이 잔뜩 들어가 있어서 정말 속풀이에 딱일 것 같습니다. 콩나물의 풋내가 아직 좀 남아있어서 바글바글 끓여서 한입 먹어봤는데요. 달달한 야채 육수가 듬뿍 스며들어서 아주 맛있는 된장국이 되었습니다. 된장국을 워낙 좋아해서 마지막 마무리로 아주 좋았습니다. 밥은 따로 안 볶아주시는데요. 같이 간 요리 천재 지인이 후다닥 볶아주시네요. 김치와 콩나물을 넣고 볶았는데요. 생각보다 맛이 괜찮습니다. 볶음밥은 메뉴에 없고 점원도 따로 볶아주진 않습니다. 영상 보시고 따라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한국인 식사의 마무리는 단연 볶음밥이죠. 마지막까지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대중에게 인기 있는 맛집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미국산 프라임 소고기를 즐길 수 있고 마무리 식사까지 할 수 있어서 꾸준한 인기가 예상되는 가게입니다. 콜키지 프리인 점도 아주 좋네요. 다만 환기시설이 부족한 점은 아쉽고 룸보다는 홀 위주의 식당 구성이라 살짝 소란스럽고 캐주얼한 분위기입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회식해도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